LG 스마트 어시스턴트 새로운 기능 살펴보기. 2023년 LG 노트북에 LG 스마트 어시스턴트 새로운 기능을 소개합니다. 1. 라이브리 테마 기능 사용하기. LG 라이브리 테마는 움직이는 배경화면과 개성 있는 아이콘을 제공합니다. LG PC만의 특별한 테마를 통해 새로운 감성을 느껴보세요. LG 스마트 어시스턴트의 화면 설정 메뉴에서 라이브리 테마 동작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충전 상태 또는 배터리 상태에서 원하는 동작 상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테마 변경하기 버튼을 누르면 LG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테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용할 테마를 선택해보세요. 2. 간편 디스플레이 연결 기능 사용하기. 간편 디스플레이 연결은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때 쉽게 확장 모드 및 다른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LG 스마트 어시스턴트의 화면 설정에서 간편 디스플레이 연결 기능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마우스 포인터로 설정하기는 마우스 포인터를 화면의 가장자리 중앙에 위치시켜서 외부 디스플레이 관련 메뉴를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간편 디스플레이 연결 기능이 켜져 있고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이 감지되면 화면에 상, 하, 좌, 우에 가이드 애니메이션이 표시됩니다. 표시된 아이콘을 누르면 해당 위치로 화면이 확장됩니다. 화면 하단의 아이콘은 복제 모드 및 윈도우 디스플레이 설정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포인터로 설정하기 기능이 켜져 있고 외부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상태에서 마우스 포인터를 화면 각 가장자리 중앙에 위치시키면 가이드 애니메이션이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우측 모서리 중앙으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해서 수초간 머무르면 확장 아이콘이 표시되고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우측으로 화면이 확장됩니다. 좌측, 상단도 모두 동일하게 동작됩니다. 화면 하단 모서리 중앙으로 마우스를 이동하여 수초간 머무르면 복제 모드, 추가 설정 아이콘이 표시되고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기능이 동작합니다. 3. 단축키 가이드 기능 사용하기. 단축키 가이드 기능은 Function 키, 윈도우 키를 길게 누르면 해당 키와 조합할 수 있는 단축키 가이드를 표시합니다. LG 스마트 어시스턴트의 키보드 설정 메뉴 내 단축키 가이드 기능 사용하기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단축키 가이드가 켜져 있으면 Function 키를 길게 눌러 Function 키와 조합할 수 있는 단축키 가이드를 표시합니다. Function 키 단축키 가이드는 지정 단축키 외 사용자 단축키도 함께 표시됩니다. 냉각 모드 변경 및 감시 모드 자동 진입 단축키의 경우 현재 설정 상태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예를 들면 지정 단축키, Function 키와 알파벳 Q키를 누르면 냉각 모드가 변경됩니다. 윈도우 키를 길게 누르면 윈도우 키와 조합할 수 있는 단축키 가이드를 화면에 표시합니다. 단축키 가이드 제공 중에는 단축키를 누르면 해당 기능이 바로 실행됩니다. 4. 클리닝 모드 기능 사용하기. 클리닝 모드는 Function 키와 알파벳 L키의 단축키 조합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클리닝 모드가 실행되면 노트북의 입력 장치가 잠금 상태로 변경되고 노트북의 입력 장치가 잠금되었다는 문구를 출력합니다. 노트북의 내장 키보드, 터치패드, 일부 모델의 터치스크린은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없으며 외부 마우스, 키보드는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리닝 모드를 종료하려면 Function 키와 알파벳 L키 단축키를 길게 누릅니다.
감사합니다.